모르면 한 번 더 하면 돼.
어, 맞아. 원래는. 벌,
안녕하십니까.
개,
저는 팔만대장경 목판을 제작하는 조각공입니다. 대장경판을 조각하기 위해서는 먼저 독욕재계와 삼천배를 드린 후 깨끗한 마음의 자세로 조각에 임하게 됩니다.
도,
지금으로부터 약 칠백여 년 전에 만들어진 해인사 팔만대장경이 인도와 중국의 대장경판보다 그 가치를 더 높이 인정받는 것은 이러한 엄숙한 태도로 불사에 임하여 글자 한 획 한 획에 온갖 정성과 노력을 기울인 결과가 아닐까 합니다.
사과로 알아? 개, 도,
넷,
해인사 팔만대장경이 유네스코에서 세계의 문화유산 중의 하나로 지정된 것도 당시 제작에 참여한 불자들의 정성어린 호법의 집념과 피나는 노력 때문일 것입니다.
세 칸.
본 대장경판의 수는 자그마치 총 팔만 천백삼십칠 매나 되고 경판 제작에 쓰인 목재는 주로 제주도, 완도, 거제도에서 나는 산벚나무를 오랫동안 바닷속에 절여서 부패를 방지한 다음 그늘에 말려서 사용했다고 전해집니다.
걸. 목을 하고 못
그러기에 온갖 외침과 재난에도 불구하고
따라잡을 수 있어.
여기서
오늘날까지 온전히 전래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아,
이렇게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어, 맞아, 맞아.
안녕히 가십시오.
그럼 걸 나오면
어, 근데 그렇게 가도 되는 건가? 엄마도 정확하게 몰라서 지금.
이거는
벌, 유시야?
윷. 네.